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삼월 마지막 날인 삼십일일 목요일 이천이십이 시즌 한국 프로야구 미디어데이가 열렸는데요. 여기서 가장 큰 관심사는 뭐니뭐니 해도 개막전 선발 매치업 예고가 되겠습니다. 롯데는 오는 사월 이일 토요일 오후 두 시 고척에서 벌어질 키움과의 대진에서 좌완 에이스 찰리 반즈 선수를 내세웠는데요. 이에 키움에서는 토종 우완 선발 투수 안우진 선수를 전면에 내세웠습니다. 이게 뭔가 상대팀끼리 수싸움에서 엇갈린 부분인지, 그렇지 않으면 양구단에서 전략적으로 언밸런싱 매치업을 이뤄냈는지 그 속내를 알 수는 없지만, 당초 좌완 메인 투수 찰리 반즈 선수 대 에릭 요키시 선수의 매치업이 이뤄지거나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토종 우완 선발의 자존심 안경 에이스 박세웅 선수 대 강속 fireballer 안우진 선수 간의 매치업이 예상했는데 이 그림이 완전히 크로스가 되어버렸는데요. 어쨌든 그렇게 선발 매치업이 공개가 되었고, 거인군단은 개막 엔트리가 발표될 사월 일일 금요일 결전의 서울로 그 발걸음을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저녁 여섯 시경 페넌트레이스 돌입 전 최종팀 자체 청백전이 사직야구장에서 벌어졌는데요. 여기서 몇 가지 주요 포인트만 좀 체크를 해본다라고 하면, 지난해 막판 어깨 부상이 발생했던 강속 사이드암 서준원 선수가 오랜 재활 끝에 팬들께 실로 오랜만에 선을 보였다라고 하는 점, 아울러 이번 시범 경기에서 또 부상이 발생하며 그 모습을 감춰 많은 팬들이 궁금해하시던 외야수 김재호 선수 역시 복귀 무대를 가진 점이 첫 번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서준원 선수는 투구 동작 중 와인드업 이전에 왼발이 키킹되는 동작이 루틴상 추가가 된 점이 특이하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오랜만에 실전 등판이라 제구가 다소 날리는 모습이 있었지만 구속은 백사십 킬로미터 중후반대에서 패스트볼이 형성된 부분은 어깨 부상을 이겨낸 선수라고 하는 점을 감안한다면 충분히 청신호다라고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김재호 선수 역시 안타 후 누상에서 도루를 성공하는 등 확실히 자신의 야구에 대한 컬러를 어김없이 선을 보였는데요. 무엇보다 건강하게 플레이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 자, 그리고 선발 쪽에서는 올 시즌 사 선발로 낙점이 된 투심 패스트볼의 강자 우완 이인복 선수가 흔들리는 제구와 비교적 떨어져 보인 구위로 통타를 당한 점이 거의 이 경기에서 선을 보인 레귤러 멤버 중 유일하게 아쉬웠던 포인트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러나 경기 중반 컨디션을 점검하러 올라온 최건과 최준용 선수는 최고 구속 백오십 킬로미터를 찍어내며 거의 완벽에 가까운 모습을 선보였고, 특히 김원중 선수의 부상으로 팀의 차세대 클로저로 낙점받은 최준용 선수는 일 이닝 아웃카운트 모두를 직구로만 케이케이케이를 만들어내는 등 그야말로 엄청난 위용을 떨쳤습니다.
끝으로 진갑용 코치의 아들로 유명한 올 시즌 이 차 이 라운드 루키 우완 피처 진승현 선수의 데뷔전이 경기 막바지에 펼쳐졌는데요. 앞선 시범 경기 마지막 게임에 등판한 일 차 지명의 이민석 선수의 불같은 백오십사 킬로미터 광속구도 대단했는데 이번에 선을 보인 진승현 선수는 최고 구속이 백사십구 킬로미터에 화면상 보기에도 엄청난 볼의 무브먼트 등 어쩌면 이번 청백전의 최고의 백미는 이 진승현 선수의 충격적인 데뷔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감히 이 선수들이 올해인 루키 시즌에 어떤 퍼포먼스를 보일지는 그야말로 미지수나 보는 내내 팀 미래 영건 자원이라고 하는 점에서 관전하는 입장에서는 참 배가 불렀는데요. 이날의 경기를 못 보신 분들은 필히 자이언츠티비 유튜브 채널에서 다시 보기를 하실 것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길고 길었던 겨울이 지나 다시 거인 군단은 도약을 위해 그 기지개를 켜기 시작했는데요. 힘찬 발걸음을 떼려하고 있는 우리 선수들에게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